예, 오늘은 제가 말씀 선포하는 그 근거 성경 귀절로서 한 말씀 예, 선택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 나누고자 하는 예, 말씀의 큰 제목은 예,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시간표인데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지키라고 세 번씩이나 당부하신 절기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바라시는 절기는 팔 대 절기가 있어요. 성경에 기록된 팔 대 절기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세 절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면서 세 번씩이나 잊지 말고 영원히 지켜라, 영원히 지켜라, 영원히 지키라고 세 번을 당부하십니다. 그런데도 웬일인지 우리는 요즘에 많이 이 하나님께서 당부하신 이 지키라는 영원한 절기를 잊어져가는 이런 안타까운 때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중에 제가 한 곳을 같이 인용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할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이 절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이 절. 에, 찾으신 분은 에, 같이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는 칠칠절 곧 밀 수확의 첫 열매 명절을 지키고 한 해가 끝날 때에 수장절을 지킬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이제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서 나오는 이십이 절에 칠칠절과 수장절이란 두 개의 절기가 나오죠. 예. 자, 그런데 이 칠칠절이 또 언급되는 곳이 어디에 있는 거 아니? 신명기, 예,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 아주 외우기도 쉬워요. 십육 장 십육 절. 예, 여러분 이건 팁입니다만은 성경을 보실 때 장과 절수가 똑같은 부분은요, 하나님의 깊은 비밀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 제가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여러분에게 힌트 드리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성경은 귀절이나 표현에 따라서 최고 일곱 가지의 깊은 비밀이 들어있다. 그래서 성경은 일곱 개의 겹으로 쌓여진 비밀의 봉인된 말씀이다 라고 제가 가끔 말을 합니다. 자, 바로 이제 그 장과 절이 일치되는 일 장 일 절이나 이 장 이 절, 삼 장 삼 절 또는 여기처럼 십육 장 십육 절 이렇게 일치되어 나가는 성경 귀절은 반드시 여러분이 성경을 보실 때 한 번 더 보시고 또 기도하시고 묵상하시고 또 한 번 더 보시고 이렇게 해서 두세 번을 연거푸 깊이 묵상하시면서 읽으시기를 권면합니다.
아멘. 아멘.
자, 여기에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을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내 모든 남자들은 한 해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장막절에 너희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분 앞에 보이되 빈손으로 나오지 말아라 라고 당부하십니다.
자, 이게 이제 신명기 말씀이고 아까 읽었던 것은 출애굽 말씀인데, 이 출애굽에 나오는 무교절은 사실은 그 앞에 바로 무교절이 시작되기 전날 유월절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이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언급되지 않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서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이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시작된다는 신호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동의하실 거예요. 그 유월절 이전에는요, 하나님이 물론 계획은 다 이미 태초에부터 세우셨고요.
아멘.
또 구원받을 자들을 다 하나님께서 내정하셨지만 공식적으로 드러내는 사인은 없었어요. 그러다가 유월절 때 공식적으로 짠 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역의 한 신화를 정식으로 드러내십니다. 이것이 바로 유월절인데, 알고 봤더니 나중에 이 유월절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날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자체도 의미가 있지만 사실은 유월절은 뭐다? 그림자로서 뒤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한 영혼을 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날에 대한 예언 연습이었다 이거예요.
아멘.
그림자로서, 실체로서 예수께서 오심으로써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는 십자가 대속절로 유월절이 바뀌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여기 지금 세 번째 공식적으로 제가 방송 녹화 설교를 드리는데요. 첫 번째 제가 했을 때는 회개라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를 제가 회개사 과정을 말씀드렸어요. 네 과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제목을 하나님의 시간표 중에 마지막 전쟁, 전쟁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것은 제가 지난번 우리가 육이오 전쟁, 육이오 전쟁에 아마 아 지금 오십구 주년인가? 그렇죠? 육이오 전쟁이 그 정도 됐어요. 육십구 주년인가 오십구 주년 됐죠. 자, 그러면 전쟁의 때를 맞이해서 우리는 그 전쟁에 대해서 제가 선포를 한 것이고, 오늘은 제가 이 말씀을 왜 선택을 했느냐, 왜 성령께서 저에게 이걸 선포하시게 하느냐. 이제 우리가 양력으로 날짜를 세면요, 지금 칠월이죠. 그러나 이 양력이라는 것은 로마 시대 황제였던 줄리어스 시저, 또는 그레고리 황제라는 그게 있어요. 그 황제가, 이 그레고리 황제가 자기의 이름을 붙여가지고 달력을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유, 유대인들, 이스라엘 민족이 민간에서 지키던 음력과 또 유대 제사장들, 랍비, 우리 요즘 같으면 목사님들, 사역자들이 지켜내던 영적 spiritual calendar, 즉 영적 달력을 싹 무시하고 황제의 권위를 드러내는 자기의 이름을 붙여서 양력을 만들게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양력을 따라가고 있는데, 이 양력이라는 것은 사실 태양신 숭배와 관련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태양신 숭배는 또 거슬러서 들어가면 이제 에, 그 호르무즈라는 또 새로운 그 우상이 나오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제가 왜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제목으로 계속 말씀을 선포하고 있느냐. 이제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수면제에 취해 있고 어떤 몽골약에 취해가지고 사단 마귀가 주는 그런 약에 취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모르게 만드는 거예요. 사탄이. 왜? 우리가 깨어서 빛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의 때를 알 수 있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때를 알아야 우리가 신앙을 맞춰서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 주인한테 때를 맞춰야지 우리 멋대로 살면서 하나님 따라오세요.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그런 상황이에요. 마귀는 하나님 때를 모르게 막 혼돈시켜버리고 잊어버리게 만들고 있어요. 그러나 이제 다행히 여러분 같은 정말 늘 기도하고 애통해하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워하고 또 늘 모여서 기회만 있으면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이게 바로 깨어있는 자들이에요. 이런 깨어있는, 영적으로 이렇게 각성되어 있고 깨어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신다 이 말이죠. 다른 사람들은 다 잠에 취해가지고 어둠 속에 잠자고 있더라도 너희들만큼이라도 깨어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올바로 알고 하나님 때를 찾아서 때때때로 맞춰서 제사도 드리고 찬양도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려라 라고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도 지금 비록 부족한 제 입술을 통하여서 하시는 거지만 사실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천국의 그 복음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절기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전체 절기는 여덟 절기인데 그 중에 핵심이 이제 수장절 이전에 일곱 절기가 있어요. 그것이 이제 유월절이고 무교절이고 그 다음에 이제 칠칠절이고 그 다음에 오순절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봄절기입니다. 봄절기 네 절기가 오순절을 기준으로 가운데로 해가지고 절기가 나오고 뒤에 가을절기가 나와요. 이 가을절기가 나팔절, 속죄절, 그 다음에 초막절입니다. 자, 이미 예수님께서 오심으로써 이제 에, 저, 순교하셨다가 다시 부활하셔가지고 에, 사십 일 동안 사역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바로 이제 에, 그 칠칠절이 지나가고 이제 승천하신 바로 뒤에 오순절이 임하죠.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났던 오순절 사건은요, 인류 최초로 이 지상에 성령께서 공식적으로 당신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성령께서 드러내셨다는 것은 최초로 공식적인 교회가 출발된 겁니다.
아멘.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의 의미는 뭐다? 최초의 지상의 교회를 의미한다 이 말이죠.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성령의 불이 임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그 영, 성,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이 오순절을 기점으로 해서 가을절기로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이 되면서 넘어가는데, 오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또는 이 순간 칠월 달은 사실은 이스라엘 영적 달력으로 하면 사월 달이에요. 그래서 음력으로는, 음력으로는 삼백팔십사 일이 돼 있고 이스라엘에서 보는 양, 그 영적 달력, 영의 달력은 삼백오십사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세상에 취해가지고 지키고 있는 양력 달력은 삼백육십오 일이죠. 예, 그런데 삼백육십오 일 플러스 다섯 시간 사십육 분 사십육 초, 사십팔 분 사십육 초. 그렇죠? 그러니까 삼백육십 딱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있어요. 여분이 다섯 시간 이상이. 그것이 몇 번 돌다 보니까 모여져 가지고 나중에 윤일이 필요하고 윤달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정확하게 언제 태어나신지를 잊어버리게 됐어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 달력을 보지 않기 때문에 생겨난 일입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언제 태어난지 몰라요. 지금 우리가 지키고 있는 양력, 그레고리 황제가 명, 만들어준 명령한 달력에 따르면 이 십이월 이십사일 밤인 걸로 알고 있죠? 아니에요. 예수님이 실제로 태어나신, 탄생하신 날은 그날이 아닙니다. 그걸 우리가, 우리로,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중에 훗날을 위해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비밀을 가르쳐 주시느냐? 바로 수장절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강조하는 것은 칠 대 절기지만 하나님께서 숨겨놓으신 절기가 바로 오늘 읽은 성경절의 수장절입니다. 우리는 수장절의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잘 안 지키는데 나중에 제가 또 때가 되면 수장절에 특별 메시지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잠깐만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수장절은 사실 메시아의 수태절입니다. 메시아가 그때 수, 수, 수태가 돼야 그 다음에 가을절기에 태어나게 돼 있어요. 겨울에. 이해가시죠?
네.
네. 자, 그렇게 해서 그 수장절의 비밀이 시작되는 것이고요. 그건 나중에 다시 제가 자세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냐? 이제 칠칠절에 관한 거예요. 오늘의 핵심은 칠칠절의 그 의미가 무엇이냐. 이것을 잘 알아야지만 예수님이 왜 돌아가시고 사흘 후에 부활하셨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것이 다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다 정하신 거예요. 우리가 몰랐을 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교절, 유월절이라는 것, 즉 민족을 이끌어내시면서 홍해를 통해서 민족 세례를 시키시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연단하셔가지고 싸그리 일 세대 다 죽이시고 그리고 이 세대들 깨끗한 정결한 이 세대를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못 들어가게 하고 여호수아와 아론 바톤을 이어받게 합니다. 자, 그리고 안타깝게도 예수님도 초림에 오셨는데 다시 오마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네.
자, 이제 우리는 뭐예요? 이제 초림의 많은 은혜 시대를 충분히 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성령의 열매와 은혜를 누리시는 그 은혜 은사의 덕은 다 예수님의 죽음의 덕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덕으로 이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의 은혜, 응? 모세의 그 오경을 통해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소수, 극소수 열두 사도 정도하고 뭐 칠십 문도하고 백이십 문도 정도만 따르고 믿고 그 은혜를 받았지, 대다수 유대인들은 뭐예요? 계속 이천 년, 사천 년 동안 하는 식으로 자기들 집에 가서 양 잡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메시아가 오셔가지고 한쪽에 매달려 계시는데 그걸 무시하고 자기들 멋대로 신앙을 하던 대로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계시록을 보면은 재림 때도 그와 비슷한 일이 그와 같은 형식의 일이 벌어진다고, 사건이 벌어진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열 처녀 중에 분명히 열 처녀가 기다리긴 기다렸어요. 근데 다섯 처녀만 신랑을 맞이해서 들어가고 다섯 처녀는 버려진다고 그랬거든요. 얼마나 무섭고도 안타까운 일입니까? 우리가 과연 버려지는 다섯 처녀에 속하지 않는다 누가 자신하겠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항상 깨어서 늘 조심하고 겸손하고, 오늘 아까 나온 테마 중에 뭐가 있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순종이 있었잖아요.
아멘.
예, 때가 되면 이제 성령의 그 임재로 인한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때가 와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눈으로 보는 성경, 또 자기의 수준과 자기의 눈 높이로 보는 성경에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담겨진 성령의 깊음, 깊은 비밀, 하나님의 깊은 비밀을 깨닫고 성령이 직접 주관하시는 그 거룩한 보혜사의 영을 따라서 이제는 새로운 이제 시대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로 표현이 되는, 이스라엘로 표현이 되는 크리스찬. 크리스찬은 이천 년 동안 새로 거듭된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제이의 이스라엘이라고 그러죠. 우리나라의 물론 한반도의 평양을 뭐 제 예루살렘이다, 제이 예루살렘 하는데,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은 이제 어떤 도성의 스케일이냐, 국가의 스케일이냐, 민족의 스케일이냐 이런 차이죠. 어쨌든 그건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기로 하고요. 지금 오늘 우리가 지금 닥치고 있고 우리에게 바로 다가와 있는 이 칠칠절, 이것은 일곱 번의 일곱 수를 곱한 것으로 하나님 말씀하셔요. 왜? 그 당시에는 사십구 수가 따로 없었어요. 오늘날은 아랍의 숫자가 있어서 사십구 하면 딱 다 알아요. 누구든지. 초등학교만 나오면 사십구라는 개념이 딱 떠올라요. 그런데 칠칠 사십구로 그 당시에는 어때요? 사십구라는 개념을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 번씩 일곱 번 해서 사십구예요. 그런데 다니엘서 구 장에 보면은 그 하루를 일 년으로 쳐가지고 칠십칠 년씩 해서 사십구 년을 한 단위로 해라라고 나와요. 그리고 사십구 년 후에가 안식년이 와요. 이 안식년이 오십 년째 되는 해예요. 그러면 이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이루신 성령 강림하신 오순절, 이 오순절과 다니엘서에서 예언하신 사십구 년 후에 맞이하는 대안식년, 이것이 일치하고요. 또 오늘 읽은 칠칠절에 바로 다음 날이 바로 안, 칠칠절 후에 첫 맞이하는 안식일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아멘.
구약과 신약과 계시록이요. 계시록은 저는 성약이라고 보는데 구약, 신약, 성약이 쫙 관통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걸 깨달아야 되고, 이 사실을 안다면 이제 다시 오시는 메시아, 신랑으로 나타나시는 메시아를 지난번 첫 신랑으로 완전히 수총각으로 오셨던 그 첫 신랑을 몰라봐가지고 우리가 지나가 버리고 외면했던 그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그러나 다행인 것은 초림 때도 대다수 구십구 퍼센트 유대인들이 다 버리고 예수님을 버리고 자기들 멋대로 하던 대로 했지만 그래도 소수는 몇백 명은 예수님 알아봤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섬기고 모시고 예수님을 사랑했단 말이죠.
아멘. 아멘.
그게 바로 첫 신부들이에요. 예수님 입장에서.
아멘.
네? 그런데 이제는 재림 때는 어떻게 해요? 이미 이제 한 번 신랑은 버림받았어요. 이 재림의 메시아는요, 제가 좀 표현을 재밌게 하자면 이제 재혼으로 오시는 메시아예요.
재혼했어.
초혼 때, 지난번 초림 때는요, 초혼으로 총각으로 오셨어요. 근데 이제 재림 때는요, 재혼으로 오시게 돼 있어요.
아멘.
성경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재혼 때 오시는 이 신랑으로 나타나시는 이 메시아는 이제 우리 같이 첫 번째 이스라엘은 첫 수처녀였지만 하나님께 이미 심판받았어요. 그죠? 그런데 이제 제이의 이스라엘은 우리, 우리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그 구약이나 그, 그 율법에 매달리지 않는 우리 은혜를 받아들이는 우리 믿는 자들이죠. 이 제이의 이스라엘들이 이제 제이의 신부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추수의 그 섭리에서 보면 이제 첫 열매가 되는 거죠. 이 칠칠절의 의미는 뭐냐? 바로 첫 밀 이삭을 거두는